안녕하세요. 네오매직의 강한결입니다. 제가 카드 한 장을 준비했습니다. 이 카드 안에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각각 카드 안에 있는 문양 네 가지가 그려져 있습니다. 스페이드, 하트, 다이아몬드, 클럽 이렇게 총 네 가지 문양이 있는데요. 카드를 나눌 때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기도 하지만 더 큰 틀로 보자면 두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두 가지의 종류의 카드로 나눌 수 있는데 바로 빨간색과 검정색 카드겠죠. 앞에 계신 관객분이 저를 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빨간색과 검정색 중에 아무 색깔 하나를 골라보시겠습니까?
빨간색이요.
빨간색을 고르셨습니다. 자, 그럼 제가 검정색 카드를 잡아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절반의 카드가 날아갔기 때문에 스물여섯 장의 카드가 남는 거죠.
네.
네, 스물여섯 장의 카드에는 빨간색 카드에는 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문양이 있죠. 하트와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둘 중에 이번에는 좋아하시는, 좋아하시는 문양 하나 말씀해 보시겠어요?
음, 하트요.
하트 좋아하십니까? 하트 좋습니다. 어, 바꾸셔도 됩니다. 이번에는 특별하게 바꾸실 수 있는 기회 드리겠습니다.
하트 좋아합니다.
하트 좋아하세요? 좋습니다. 네, 그럼 나머지 다이아몬드 카드 제가 잘 잡고 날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총 열세 장의 카드만 남게 됩니다. 열세 장 카드 안에는 일부터 십까지 숫자 카드가 있고 그림이 그려진 왕조 카드가 있습니다. 자, 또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선택해 주시겠어요?
왕조 카드 하겠습니다.
왕조 카드 고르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로 숫자 카드를 제가 열 장을 날려버리면 총 세 장의 카드가 남습니다. 이 세 장의 카드도 구분이 가능한데요. 남자 카드와 여자 카드가 있습니다. 네, 그 둘 중에 하나만 골라주시겠습니까?
남자 카드 하겠습니다.
남자 카드를 선택을 하셨습니다. 자, 그럼 방금 전과 다른 방식으로 남자 카드 선택하신 카드를 제가 두 장을 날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J와 K 카드가 사라졌습니다. 자, 그럼 실질적으로 카드 한 장이 남았는데요. 자, 그럼 어떤 카드가 되는 거죠? 바로 그렇죠.
하트 퀸이요.
하트 퀸이 되는 겁니다. 사실 제가 아까부터 등 뒤에 여러분도 보고 계셨겠지만 제 등 뒤에 봉투가, 노란 봉투 한 장이 이렇게 걸려져 있었습니다. 제가 봉투를 이런 식으로 꺼내서 작은 봉투입니다. 카드 한 장이 들어갈 만한 작은 봉투를 준비했고요. 이런 식으로 카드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역시 봉투 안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관객분이 고르신 카드가 아까 하트 큐였는데요. 이 안에 들어있던 카드를 제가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관객분이 고르신 하트 큐 카드였습니다. 놀라운 예언 마술이었습니다. Favorite card였습니다.